갔을 것 같아. 그지? 보라? 그지? 아우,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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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운동 다 끝나면 우리 간식 먹자. 알았지? 잘했어. 월이 가. 야, 누가 너 옷을, 야, 이 거지가 됐네. 거지가 됐어. 니 엄마 가면 난리 나겠다. 씨. 어? 난리가 나겠어. 이게 뭐야 이게? 너 누가 물어뜯었어? 네가 물어뜯었어? 아이고, 그 거지가 됐네. 신바, 네가 했어? 아우, 이게 오후도 작겠다. 아니다, 아니다. 딱 맞다 니한테. 월이 어디 갔어? 아이고, 어떻게 하려 그래. 이게 거지가 돼서. 아이고, 참나. 너 운동 가야 돼. 가, 왜? 얘 목줄 산책은 얘가 익숙하지 않지. 응? 아이고, 저 옷을 누가 뜯었을까? 응? 월이 얼른 쉬. 왜? 익숙치 않아서 그래요. 이 목줄이 당겨줘도 지 가고 싶은 대로 가면 되는데. 가자, 가자. 너 털이 길어서 사실 뭐 쟤네들보단 조금 더 따뜻할 거야. 얘 털이 엄청 길어요. 볼래요? 이 보면 이거 봐. 이 털이, 아, 이게 뭐니? 잠깐, 정전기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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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 털이 왜 이렇게 다 섰냐? 응? 얘는 또 두 겹이나 입고 있어요. 또 털도 긴 게. 이너, 내복 입고 외출복 입고. 왜 이렇게 분주해? 어? <laughs> 야, 이놈의 새끼, 야, 아무거나 주워 먹지 말라고. 월이, 이리 와, 가. 월이 이리 와. 응, 가자. 익숙해져야지. 너도 이리 와, 이리 와봐. 아, 부자연스러워. 어, 목줄이 있으면 너무 부자연스러워, 그지? 우리.
너무 부자연스러워. 똥이나 싸자. 야, 그나저나 왜 달력이 안 오냐. 아씨, 달력이 와야 되는데. 내일 아침에 가보자. 택배가 오늘 와 있을까 혹시? 줄이 다리 사이에 꼈네. 월이 일로 가볼래? 아, 월이 일로 갈래? 그래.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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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줄이 다리 사이에 껴서 그렇잖아. 어. 야, 이 묘 진짜 참 동그랗게 잘 썼다. 어? 일로 와, 이쪽으로 와. 일로 갈래 또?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에이, 좀 조용 좀 해, 이놈들아. 뭐 하는 거야, 너? 어? 일로 갈 거야? <laughs> 가, 가. <laughs> 월이, 월이, 월이. 이리 와. 갈 거면 일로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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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이것도 누가 찢었니? 이건 참. 가자. 자, 이쪽으로 한 바퀴 또 더 돌아. 그 똥을 좀 싸, 임마. 이 불편해서 이 목줄 산책을 내가 안 했던 개라서 그래. 맨날 그냥 개 뛰듯이 뛰댕기다가. 아이고, 얘네 이 개똥 냄새에서 그 개 모든 정보를 파악을 하나? 야, 사람도 그렇다면 어떻게 돼? 월이야, 월이, 월이, 월이. 쳐다다 왜 나의 목을 이렇게 잡아 매갖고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전혀 뭔가를 하려고 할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인다. <laughs> 똥도 안 싸고. 올라가. 자, 그만. 월이야, 너 여기 실습 장소 아니야, 애들. 어? 선생님 노릇할 때 실습 장소 아니야, 저기가. 월이야, 월이. 가, 가, 가. 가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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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이 들어가. 들어가.